안녕하세요. 아리아다육입니다. 지금 이쪽 선반이 기존에 낮게 돼 있었는데 이렇게 벽돌을 하나를 더 넣어 가지고 속에 이렇게 공간이 있게 다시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 아이들을 다 정리를 해놓고 지금 밑에는 합식을 해준다든지 정리를 해야 될 애들을 이렇게 아직 놔둔 거예요. 그래서 이 아이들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여기서 보시면 이 아이는 잼스톤이고요. 멀어요. 찍기가 힘들어요. 이 아이는 슈가베이비. 그리고 너무나 예쁜 키스미. 오, 너무 예쁘죠? 그리고 저기 보시면은 큐비 그로스티금도 이쪽 위로 올라왔어요. 뒤쪽으로 지금 합식을 해놨던 아이들, 그리고 식재를 해놨던 아이들, 아직 식재를 해야 될 아이들 그렇게 있어요. 얘는 미니마 철화예요. 미니마 철화도 있고, 이 아이는 슈퍼볼, 그리고 이 아이가 백년. 앞쪽으로는 좀 잘 자란 아이들을 이렇게 배치를 해놨어요. 그리고 짧은 잎 속성도 한꺼번에 이렇게 같이 진열을 했고요. 이제 지금 여기가 멀다 보니까 물을 준다든지 또 하엽을 제거를 해준다든지 할 때는 내려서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조금 불편하긴 해도 또 아이들이 예뻐지는 거니까 그것도 괜찮을 것 같기는 해요. 또 여기 봄바람도 있고, 여기가 신데렐라든가 모르겠네요. 홍상생수도 보이네요. 저기 뒤쪽으로 보시면은 레트로핑크, 엘샤, 그리고 이렇게 다 뒤쪽으로 배치를 했어요. 그리고 앞에 이렇게 소품도 있고요. 온슬로우도 보이고, 자리 공간이 많다고 큰 대품을 잔뜩 들였더니 또 공간이 적어져 가지고 너무 큰 분에 있는 아이들은 작은 분으로 옮겨주고 자리 배치를 다시 했죠. 이렇게 홍포도도 식재해 놓은 지 얼마 안 돼서 아직 뿌리는 안 잡혔고요. 여기 스파이시도 합식을 해 놓은 지 얼마 안 돼서 아직 뿌리는 안 잡혔어요. 이쪽에 보시면은 띠아모도 보이고요. 그리고 핑크로제, 백장미, 아휴, 이렇게 와인피치나 퍼플킨 이 아이들은 아직 풀분에 있어서 이 아이들도 지금 분갈이를 해줘야 되고요. 그리고 여기 사랑스러운 바다 TV님의 라이브 방송에서 200에 당첨됐던 아이와 다운 언니가 선물을 해주신 이 아이들도 공간을 이렇게 잡아서 배치를 해줬어요. 그리고 여기 화이트 그린이 내가 투포트를 키우고 있는데 이 아이들도 이렇게 자리를 잡았네요. 그리고 앙떼때는 저번보다 물이 좀 빠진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은 노랑풍선도 아직 뿌리가 완전 내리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레드클라우스 철화가 분갈이를 해주고 났더니 원래는 빨갛게 물이 들어 있었는데 이렇게 물을 다 빼버렸네요. 그리고 릴리시나 이 아이도 하얀 분감이 올라오는 아이로 너무 예쁘죠. 이 아이는 에둘리스인데 물을 좀 줘야 될 것 같으네요. 이 아이들이 동형종이라 물을 좀 줘서 지금 좀 더 클 수 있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몰로도 예쁜 색감을 유지를 하고 있죠. 그리고 여기가 블루드래곤. 블루드래곤은 그때 당시 식재할 때 마땅한 화분이 없어서 토분에다 이렇게 식재를 해놨네요. 퍼플스톤. 이 아이는 뿌리 제대로 잘 잡았네. 뿌리를 제대로 잡았고요. 그리고 이 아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야, 이름이 뭐였더라? 내가 이뻐서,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이름이 생각이 안 난다. 이 아이 정말 예쁜데. 뿌리를 잡았나 보다. 생장점이 단단하네요. 이름. 아이씨, 안 보여. <laughs> 그리고 여기 구슬얼기도 이렇게 가지를 쭉 늘어뜨리고 이렇게 자라고 있죠. 그리고 지금 여기 흑사가 화분을 옮겨주고 난 후로 색을 좀 빼가지고 지금 한참 성장을 하고 있네요. 여기 보시면은 러우 철화도 러우 금철화였나 뭐였나 러우.
로우 백금이었나? 로우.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 아이는 금황성이에요. 금황성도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와 있죠. 금황성은 목대에 보시면은 뽀송뽀송한 털이 나 있어요. 그런 아이들이 금황성이고, 진짜 볼품없는 얘 이름 부용. 부용은 목대에 보시면 이렇게 털이 없어요. ip장에 지금 빨갛게 물은 들었는데 정말 볼품이 없답니다. 부용. 그리고 이 아이는 수연이 아니고 뭐였더라. 줄리아나. 줄리아나 목대로 자라는 아이인데 이렇게 색을 빨갛게 물을 들이고 있죠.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는 에오니엄이 초창기에 에오니엄을 샀는데 꽃대가 올라온 거예요. 그래서 이제 꽃대를 잘라줬었어요. 근데 이렇게 꼴랑 두 개밖에 안 나왔네요. 야속하게도. 그리고 여기 홍공작 프릴이 너무 예쁘죠. 이렇게 홍공작도 보이고요. 여기 녹기란도 노란 꽃이 피면은 정말 예쁜 아이죠. 그리고 이 아이가 왜 이렇게 못 자라나 모르겠어요. 이 아이 이름이 뭐냐면은 제스타. 제스타인데 빨갛게 물이 들어왔었는데 얘는 물을 지금 다 빼고 수형이 엉망이죠. 얘를 좀 모닥불에서 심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로치도 보이고요. 얘 내가 로우였던 것 같은데, 아, 마커스다. 마커스 얘들 이렇게 한꺼번에 모아가지고 목대를 잘라내고 식재를 해놓은 아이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원종 방울복랑금, 이 아이들은 계절에 상관이 없이 이렇게 잎장 라인에 빨갛게 물이 들어서 예쁜 것 같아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아르제가 색감이 안 들어오네요. 이 아이가 색감이 들어오면 정말 예뻤는데. 그리고 여기 철화, 플링크 철화, 하나인데 두 포트로 나눠서 심은 아이죠. 자, 이렇게 한 테이블을 다시 정리를 한 아이들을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올게요.